안녕하세요. 스키점프 국가대표 박규림입니다. 오늘 이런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린 친구들과 함께하는 행사가 앞으로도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. 너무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걷기랑 밀고 모으고 배웠어요. 재밌어요. 고맙습니다.
벽 타고 걷기, 무릎 잡고 걷기도 해봤는데 자꾸 자꾸 넘어져요. 네, 재밌었어요. 완다.
안녕하세요. 스피드 스케이팅 국가대표 주영진입니다. 평창 올림픽 이후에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 가져주셨는데 이제 이런 또 이렇게 또 뜻깊은 좋은 캠페인으로 인해서 좀 더 많은 동계 스포츠 쪽에 관심 가져줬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
네, 안녕하세요. 김유림이라고 합니다. 솔직히 말해서 이런 자리가 많이 없거든요. 근데 좋은 시간을 만들어주시고 또 주최해주시고 주관해주신 양주시 그리고 또 이제 유소년 스포츠 이삭 협회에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런 자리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